예. 생일 축하합니다.
이래서 안 간다고 했구만.
안 갔어요. 소원 빌고 자, 저거요. 이게 뭐? 더 타올라라고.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생일 축하해.
고마워. 아이고.
몸을 후끈하게 아주 열정을 태웠네.
예, 춤을 췄으니까. 예.
네. 또 이렇게 민호 씨 생일이잖아요. 그래서 서프라이즈로 준비했어요.
네. 아, 나 근데 진짜 몰랐어.
그 진짜 아예 모르게 하려고 이거 그래서 리딩도 밖에서 하고 다 그랬잖아요.
예, 진짜. 예. 아, 아니 어제도 밖에서 했거든요, 사실.
에?
온유 형도 어제 밖에서 했는데, 예, 서프라이즈가 없었거든요.
아, 그래요? 서프라이즈 없었어요?
예. 그리고 그냥 또,
아, 네, 이틀 동안 서프라이즈면 이제 서프라이즈가 아닌 거니까요.
아, 그렇구나.
네, 오늘은 또 생일에 네, 축하를 좀 이렇게 드릴 수 있게 되어서 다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 소원을 무엇을 빌었나요?
아이고. 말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말해도 이루어져요.
일부만 좀 얘기를 하자면, 여기 와주신 많은 우리 샤이니 월드 분들과 오늘 지금 비욘드 라이브로 시청하고 계시는 많은 샤이니 월드 분들의 안전과 건강을 먼저 좀 빌었고요.
네, 네.
그리고 우리 또 멤버들도 다 건강하고 저 옆에서 도와주시는 스태프분들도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그걸 우선적으로 빌었고, 다른 거는 비밀입니다. 말하면 안 이루어진대요. 근데 뭐 건강은 항상 하실 수 있으니까 그거는 뭐 좀 제가 말해놓고 좀 그렇긴 한데 그렇네.
<laughs> 안 이루어진다 그래놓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아무튼 여러분, 네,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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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충분해. 마음이 전달됐으면 된 거죠. 그렇죠. 네, 뭐 좀 더 갖고 싶은 거 있어요? 생일 선물?
갖고 싶은 거?
네.
갖고 싶은 거? 아, 근데 진짜 알죠? 제가 항상 이런 거 좀 약간 그런 거. 근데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요. 갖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그러니까 내가 사줬으면 하는 거.
그러면 아, 너가 사줬으면 하는 거? 그러면은 그거 사주세요. 헤드폰. 애플 헤드폰.
맥스요?
네.
나 그거 사놓고 안 쓰는데 줄까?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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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슨 색인데?
<laughs> 은색.
난 검정색 사줘.
<laughs> 좋아요. 그 정도야 뭐 언제든 말씀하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떻게 우선 접수했습니다. 네, 빠른 시일 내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럼 이제 이 케이크랑 배경으로 해서 저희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같이 찍어요.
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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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왜요?
이 커팅 안 해. 아, 사진 찍고 커팅하는 게 낫나?
그럴까요? 네, 이게 이쁘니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이게 근데 이렇게 하면 각도가 나올라나 모르겠네. 일단 저희 둘이 먼저 찍고
네. 같이 찍어야지. 잘 나올 거야.
뒤에 다 저희 앉는 게 낫네.
이렇게? 이렇게 할까?
그래야 좀 많이 나올 수 있죠. 자, 하나 둘 셋 하면 생일 축하해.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단독도 하나 찍어주세요.
아, 단독도, 네.
선생님, 이거 선생님 거니까. 자, 하나 둘 셋 하면 민호야 사랑해. 하나 둘 셋. 행복해 보이네요.
네.
자, 다음은 오늘 민호랑 같이 고생해준 댄서분들이랑 또 기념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는 댄서분들까지만 사진 찍고 우리 커팅할게요.
예. 나와주세요.
네.
이 녀석들 아주 재밌는 걸 준비했구만. 일로 와라. 사진 찍게.
<laughs>
앉아.
자,
아, 이렇게. 아, 놓아줘. 눈을 뜨면 또 꿈.
놓아줘 대박. 하나 둘 셋. 놓아줘 대박.
대박. 네, 고생했어, 얘들아.
네, 댄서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고생하셨어요.
아, 커팅식. 예. 커팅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나는 항상 그 케이크 이쁜 거 보면 커팅할 때 좀 아깝더라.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그지?
색깔도 약간 샤이니 우리 색에 딱
그러니까 기가 막히게 이 색깔을.
키가 막힌다. 그지? 키가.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죠? 온유 형은 이런 거 다 받아줬는데.
<laughs> 저는 아직 멀었나 봐요.
알아요. 좀 떼고. 아니, 밑으로 내릴 거예요, 여러분.
그래, 그렇게 하면 된다.
네.
이 크림이 뭘까 되게 궁금하다.
이거 안에 왜 이렇게 딱딱해?
이게 좀 단단해야 이게 모양이 유지가 되더라고. 아, 초콜릿 그건가 보다.
맛있어? 무슨 맛이에요?
맛있다, 맛있다.
맛 표현 좀 해주세요.
여기 놀토 아니에요.
<laughs> 맛 표현 좀 해주세요.
이거 간식 게임 아니에요.
아, 이게 평화시장에서 온 이 케이크 맛 표현 좀 해주세요.
이게 초코가 딱 그 느낌이야.
네.
그 포켓몬스터 빵 로켓단
아, 그거 초코 그거 맛.
그 초코 그 맛에 조금 더 이렇게 딱딱한 느낌이 딱 있는데 끝에 약간 이 생크림이 싹 잡아주는 그런 느낌.
아. <laughs> 약간 이렇게 결로 봤을 때 약간 케이크와 약간 브라우니의 사이처럼 그렇게 느껴지나요?
약간 그런 느낌.
맞나요? 네.
정답, 정답. 역시 맛 표현을 많이 하시더니 확실히 다르네요.
아, 그럼요. 다르죠, 네.
네. 이거 잤죠?
아, 네.
네.
아, <laughs> 여기다 놓고 진행자가 기본도 안 돼. 오늘 다시 한번 소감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아, 진짜 이렇게 또 깜짝 생일 파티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뭐 서로 짰어요?
아, 알았어요. 아, 네. 멤버들은 저렇게 저걸 드는 게 이제 저는 이걸 갖고 오는 게 소임이었죠. 네.
또 우리 키가 또 제가 MC 부탁했는데 또 한 번에 승낙 안 해주고 두 번, 세 번 고민하다가 또 이렇게 딱 해줘가지고 너무나도 고맙다는 얘기 하고 싶었고, 아 근데 진짜 오늘 너무 잘 해줘가지고 또 이게 비욘드 라이브로도 또 되기 때문에 또 이게 좀 부담감도 있었을 텐데 없었을 수도 있지만 너무 잘해줘가지고 너무 고맙고, 다시 한번 이 생일 케이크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오늘 또 잊지 못할 추억 만든 것 같아서 너무나도 행복하고 역시나 샤이니 월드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오늘 오신 분들도 다 같이 좀 아주 아름다운 추억으로 간직했으면 좋겠다는 우리 민호 씨가 잘 만든 이 무대가 확실히 응원이 다 닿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네.
앞으로 스포 좀 해줘요.
스포.
어떤 게 남았어요? 활동 스포라든지 아니면 뮤비 스포라든지 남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일단 많이 오픈되긴 했지만 우선 그 주말에 이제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음악 방송이 예정돼 있고요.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월요일 날에는 제 뮤직비디오가 공개됨과 동시에 제 앨범도 그날 이제 오픈된 예정입니다.
어허.
제 컴플리트 버전과 이제 또 한 개 버전 있죠. 또 두 가지 버전이 나오니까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 그날 또 이제 유튜브 라이브로 7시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예정이니까 그날 뮤직비디오에 관한 내용을 제가 조금 설명해 드릴 수 있는 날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는 조금 더 스포가 없었어요.
스포? 스포할 게 뭐가 있지? 뭐 없어.
<laughs> 뭐 없어?
나 미리 다 해놨어, 스포를.
남은 게 없어요?
남은 거라고
아니 뭐 그냥 뭐 요즘 살면서 느끼는 점이나 뭐 이런 소소한 이야기들.
뭐지?
왜 오늘 회식을 안 하는지 이런 거.
회식은 그 이제 음악 방송 있으니까 다른 날 예, 이제 해야죠.
다른 날 <laughs> 다른 날 하기로 나 오늘 이 기분에 딱 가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건 맞는데 또 내일 또 스케줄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 콘서트 회식 와가지고.
예. 예. 제가 이제 허락 받고 갔죠. 사실 저는 여러분 저 우스갯소리로 들릴 수 있지만 콘서트 끝나고 회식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예, 키군 회식에 제가 난입했습니다.
<laughs> 저 진짜 근데 기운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고기를 앞에서 계속 구워주고 뭐 그런 또 일이 있었네요.
제가 고기 구워줬어요, 이렇게. 예. 네, 그죠.
네. 아무튼 뭐 스포가 또 별로 없으시다니까.
스포, 아니 근데 진짜 할 게 없어. 아니 오늘 다 올려놨더라고. 토요일 음악 중심에서 Waterfall하고 인기가요에서 Runaway 하는 거 다 올려놨더라고.
네, 다 아시더라고요. 이미 다 아셔가지고
예. 오, SMA 빨라. 너무 스포를 못하게 막더라고요.
그렇게 생각하면 정말
할 게 없어. SM타운에서 이제 노아조 무대 할 거고요. 그리고
그렇게 하면 정말 하거든요. 저도 인터뷰 가가지고 이번 앨범 작업하시면서 특별한 에피소드를 들려주세요 하면 확 안 떠올라요.
예. 예.
그냥 회의하고 녹음하고 뭔가를 좀 만들긴 해야 되는데 이게 뭐가 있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죠. 예.
그런 질문 같은 느낌이었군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럴 때는 또 이렇게 팬분들은 어떤 또 답변이든 너무 좋아들 해주시니까 그냥 살아가는 얘기, 네, 삶에서 작게나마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주시면 네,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골프는 좀 어떻게 돼가요?
요새 골프는 좀 못 쳤죠.
네.
날이 추웠고 이제 그 앨범 준비하느라고.
네. 아, 이게 추우면 안 되는구나.
예. 그 추우면 또 샷도 또 망가지고.
그래서 저도 이게 헬멧 문제가 아니라 전동 킥보드를 요새 못 타요.
예.
그래서 <laughs> 추워서 추운 얘기 하잖아.
갑자기 골프에서 전동 킥보드로 간다고? 야, 골프랑 킥보드랑은 레벨이 달라.
언성 낮추세요. 언성 낮추세요.
네. 야, 골프랑 어떻게 킥보드랑 비교를 하고 있어 지금.
아무튼 그래서 <laughs> 얘기하고 있었잖아. 골프. 네, 그래서 얘기하고 그래서 어떻게 됐다고요?
네네네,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골프는 요새 못 쳤고, 예, 못 쳤지만 뭐 실력은 잘 유지하고 있다, 뭐 요 정도.
아, 못 친다고.
<laughs>
좋네요. 네, 아무튼 진짜 <laughs> 진짜 재밌네요, 그죠?
네.
네, 저도 이런 시간이 될 거라고는 <laughs> 생각을 못했는데, 네, 뭐 뜻밖의 순간이 많았지만 아주 좋긴 했습니다.
네. 네.
저도 너무 재밌었고 이제 정말 아쉽지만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될 때가 온 것 같은데, 네, 모든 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진짜 오늘도 잊지 못할 추억 만들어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사실 솔로 앨범 준비하면서 정말 하고 싶은 얘기들 많이 담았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들어주시면 좋을까 막 이런 상상을 하면서 만들었는데 그날이 오니까 진짜 약간 뭔가 공허한 기분도 들면서 기분이 너무 좋으면서 이 기분이 진짜 묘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약간 요새 묘한 나날의 연속으로 보내고 있었는데 또 이런 오늘 또 이벤트도 해주시고 또 좋은 시간 보내서 뭔가 더 충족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에너지 오늘 많이 받았고요. 샤월분들께 항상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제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진짜 아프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우리 앞으로 진짜 많은 일들이 남아있으니까 함께 오래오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아시죠? 여러분들이 제 희망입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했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고마워. 잘 가요. 노래 많이 들어주세요, 민호 노래. 안녕.
비욘드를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도 사랑해요.
축하한다.
가자.
가자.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안녕.
눈을 뜨면 걷고 끝을 모른다는 듯이
I keep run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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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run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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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넌 등을 돌리지 멀리.
I keep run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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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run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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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갈게. 사랑해.
안녕.
또 만나. 샤월이 최고야.
또 만나요. 또 봐요. 안녕.